오늘 뭐 국가인권위원회 다녀오신 것 같은데요.
네.
차별금지법 관련해서 뭐 다녀오신 것 같은데 어땠었어요?
예. 네. 뭐 제가 이제 최영애 위원장이 취임한 2018년 9월 4일 5일 기자회견하고 9월 6일부터 지금까지 1년 10개월 동안 계속 이렇게 1인 시위를 해왔는데요. 중간중간에 처음부터 차별금지법을 제정하겠다고 이제 선포했다가 반발이 심하니까 선거 때까지 좀 잠잠하자 해서 수면 아래로 내려갔다가 4.15 총선 전에 저들이 뭐 이미 뭐가 계획이 돼 있었는지 정기국회 때 올해 상정하겠다, 차별금지법. 그래서 우리가 깜짝 놀랐던 거고 반대를 하고 있었는데 우리 쪽에서는 기독교교회에서 좀 일치된 의견이 나와야 되는데 기독교 내에서도 조금 진보적인 교회 쪽에서는 우리랑도 색을 달리하기 때문에 좀 그렇지만 나름대로 기독교 쪽에서 좀 보수적인 시각을 갖고 있는 연합기관이나 교단에서는 우리와 함께 갈 거라고 봤지만 그 안에서도 조금 다른 목소리가 자꾸 중간에 타협해야 되겠다는 소리, 그들의 주장은 간단한 거거든요. 다수당이 압도적으로 지금 현재 여당이 됐으니까 어차피 차별금지법은 통과된다. 패배주의적인 생각에 있어서 차별금지법은 통과되니까 그럴 바에는 어차피 독소조항인 몇 가지는 빼놓고 통과시키는 게 낫지 않겠느냐. 그 얘기는 전혀 항복문서를 갖다 들이민 거는 미는 건데 이제 이것을 앞장서시는 몇 분들이 있어요. 제가 아직 실명을 거론할 수 없지만 그런 분들이 암암리에 교계 연합기관이나 교단을 움직여서 그것이 마치 기독교계 전체 목소리인 것처럼 중간에서 자신들의 이름을 내고 입지를 다지고 명예는 가져가겠지만 영향력은 있겠지만 일을 망쳐버리는, 한국교계 전체로 보면 어떻게 보면 정말 큰 피해를 입히는 배교 행위와 마찬가지로 매국 행위와 같이 이제 이런 아주 잘못된 판단할 수 있는 길로 이끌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우리는 반대해야 되겠다. 특히 이제 이번에 오늘 기자회견한 것은 한교총, 한국교회총연합회가 이제 국가인권위원회랑 이렇게 뭔가 회의를 하기로 했다. 이런 문제를 논의하기로 했다. 이런 얘기가 긴급하게 저희한테 들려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있을 수가 없고 지금까지 열심히 쌓아온 현장에서 투쟁해온 우리 시민운동 단체들을 배제하고 뭐 이제까지 이런 거 하나도 활동 안 했던 분들이 무슨 교계 단체라고 그래갖고 내용도 모르면서 차별금지법이 뭔지도 몰라요, 목사님들이. 실질적으로. 그리고 어설프게 주워들은 얘기 갖고 그런 정치 논리로 가버리면 우리가 지금까지 반대온 의미가 없기 때문에 강력하게 좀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기자회견 했습니다.
네, 그럼 차별금지법이 구체적으로 만약 통과될 경우 어떤 게 문제가 되는지 좀 말씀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도 많이 이제 알고 계실 겁니다. 예. 차별금지법이란 이름 자체는 너무 좋잖아요. 차별하지 말라니까. 그런데 이런 이야기라면 저희들이 인권을 주장하는 동성애 진영이나 저쪽에서 주장하면 우리가 분명히 얘기해 줘야 됩니다. 차별금지법이 왜 반대합니까? 차별금지법이 뭐가 나쁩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저희가 오히려 거꾸로 얘기해야 돼요. 차별하지 말라는 건 우리도 찬성한다. 그런데 그 차별하지 말라는 것 조항 속에 역차별 논리가 있고 차별하지 말라는 건 반대 의견에 불과하지만 이게 법으로 입법화되면 오히려 법적 제재가 가하는 무서운 독재법이 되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 그래서 자신의 의견을 표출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이 가장 크죠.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고 헌법에서 보장된 우리 기본권, 천부인권이 있는데 이것을 다 배제시키고 특정한 소수와 특정한 집단에게만은 무한대의 특권을 주는, 그리고 다수의 반대 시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역차별당하는. 그러니까 차별금지법이란 말 속에 차별받지 말아야 할 대상 특정한 소수는 무한대의 자유를 주고 차별금지법 하지 말라고 차별하지 말라고 하면서 정상적인 일반 다수는 오히려 역차별 프레임을 씌워서 아무 소리 못하게 노예화되게 만드는 거죠. 이게 굉장히 무서운 법이죠. 그러니까 반대를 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제 저쪽에서도 좀 합리적으로 들릴 수 있는 게 너무 저번에 총선에서 크게 참패했고 반대하는 진영이 또 찬성하는 분들이 너무 압승을 다 거둬서 뭐 반대해도 그냥 밀어붙이면은 어떻게 막을 길이 없어 보이니까 타협안을 꺼내가지고 최악의 상황 막자 뭐 이런 생각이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뭐 막을 수 있는 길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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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럼요. 이게 실제로 전쟁도 마찬가지고 영적인 전쟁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분들이 패배의식을 가지면 전쟁은 이미 지는 거예요. 뭐 그까지 숫자 얘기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것까지 뭐 타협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이미 다 항복문서 쓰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나 여당에 있는 국회의원들이라 하더라도 그중에 기독교인들도 많고 동성애에 대해서 반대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동성애만큼은 절대 반대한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무조건 숫자가 180이고 이 문제에 대해서는 무조건 여당은 다 찬성표를 던지겠다? 아닙니다. 저희는 절대 그렇지 않다고 봐요. 우리가 반대 목소리를 강하게 내고 기독교, 한국교회 전체가 연대를 하면 현재 있는 국회의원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선택적 투표가 갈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그것을 당론으로 가져갔다가 국민 저항이, 이건 기독교인만 반대하는 게 아니거든요. 동성애는 일반인들도 다 반대하니까 여론몰이로 해서 자칫해서 역풍이 불면 현재의 다수당의 의석이 무력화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어요. 이게 잘못 건드리면 벌집을 쑤시는 게 되기 때문에 집권 여당에서도 상당한 부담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좀 못 밀어붙이고, 그렇지 않았으면 수의 논리로 갔으면 벌써 밀어붙였을 거예요. 근데 왜 뜸을 들이고 자꾸 기독교계랑 자꾸 협상을 하려고 하느냐. 이걸 알아야 되는데 이런 패배주의에 젖은 사람들이, 자신의 정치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중간에서 무슨 조종자 역할을 해서 자기가 이익을 가져가려고 해요. 아닙니다. 그런 사람 빠져야 됩니다. 절대로 우리는 반대하고요. 여당에 있는 많은 국회의원들도 동성애 문제만큼, 차별금지법만큼은 무조건 밀어붙이겠다는 당론이 아니고 거기에 무조건 동의하지 않는다고 보고 있어요. 우리가 파악하기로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적으로 패배주의로 접근하면 안 되고, 이거는 반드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싸움이다. 이 문제만큼은 다른 어떤 걸 떠나서 이 차별금지법만큼은 우리가 논리적으로 같이 논쟁을 붙어도 우리가 훨씬 더 유리한 그 고지를 점령할 수 있는 증거들이나 이런 법조항이나 이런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절대로 이건 패배주의적인 시각으로 접근할 필요가 없고, 그런 사람은 빼야 됩니다. 그건 기독교의 대표성을 가질 수도 없고, 우리 동성애 반대운동 진영, LGBT 반대 운동을 해왔던, 또 동성애뿐이 아니라 차별금지법 포괄적인 것은 전체 다 포함되잖아요. 이제 이단이나 뭐 저 이슬람이나 모든 걸 다 반대하는 건데, 그런 소수에 대해서 무조건 반대를 못하게 만드는 건데, 이거는 우리 대한민국 정체성 자체를 훼손하는 거기 때문에 국민 여론이 우리와 함께 할 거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절대 패배주의적인 생각에 젖어서는 안 되고, 그런 패배주의적인 생각으로 교묘하게 감언이설을 하는 분들은 저희는 야부로 보고 배교행위다. 있을 수가 없다. 그런 분은 뒤로 빠져야 됩니다. 그런 분들 앞으로 계속 문제가 더 커지고 그러면 저희는 실명을 거론해서 직접 공격할 것입니다. 그것이 어떤 교회 목사든 담임이든 아니든 이제 이름을 거론하고 사진 올려가고 실명을 거론해서 법적 투쟁까지 다 들어갈 거고, 저희는 묵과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희는 한국교회를 수호하겠다는 아주 목숨을 던지고 싸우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는 어차피 차별금지법 통과되면 우리는 감옥 가요. 저는 뭐 어차피 갈 거 미리 저희는 싸워서 그렇게 어설픈 사람들을 다 어쩌 끝장을 볼 것입니다. 이거는 목숨을 건 싸움입니다. 어설프게 차별금지법에 동조하거나 내용을 모르고서 섬기는 많은 목사님들 깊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목숨을 내 던질 각오를 하고 실명을 본인들이 다 내놓고 싸우시고 자신 없으면 뒤로 빠지시기를 분명하게 권고를 드리고 정말 주의 이름으로 경고하는 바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싸우고 있어요.
그래서 예,
근데 제가 그쪽에 있는 분들과 좀 이렇게 대화를 해보면은 경고하시는 그런 뭐 해당 당사자 아닐 수 있지만 그런 이제 입장 가지신 분들하고 이제 대화를 해보면은 오히려 반동성애 진영이 너무 이제 과격하게 해가지고 교회를 무리하게 만든다, 뭐 이렇게 이미지, 대사의 이미지를 나쁘게 만든다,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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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그게 우리 대표성 인정할 수 없고요. 과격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자, 이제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최근에 이제 서울시장 비롯해서 경기도지사부터 많은 분들이 동성애를 떠나서 문제입니다. 한국교회가 마치 모든 코로나 사태, 우한폐렴의 진원지인 것처럼 예배 금지 명령 막 나왔잖아요. 이럴 때 목소리 낸 목사들이 어디 있어요? 목소리 낸 목사님들 있어 나와보시라고 하세요. 왜 목소리 안 냈습니까? 차별금지법은 이거보다 더 어려운 상황이에요. 저희는 목소리를 냈어요. 경기지사 강하게 반대했고 서울시청 앞에서 우리가 경기도청 앞에서 강력하게 항의 집회해서 그 집합명령 금지를 풀어버리게 만들었어요. 한국교회를 위해서 정말 누가 싸우고 있는지 싸우는 척하지 마시고 진짜 싸운 사람이 있어 나와보시라고 하시고요. 차별금지법은 제가 말씀드린 지금 집합명령 이걸 금지 명령보다 몇 갑절 감옥에 갈 각오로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싸워야 됩니다. 차별금지법이 동성애 합법화가 나오면 이제 그때 싸우겠다고 하는 분들 나오는데 지금 나오세요. 거짓말하지 마시고. 지금 목숨을 던지지 않으면 이건 막아낼 수가 없어요. 제가 분명히 한국교회 지도자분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뒤에서 숨지 마시고 앞으로 나오시고 지금 목소리를 내주십시오. 그렇지 않고 타협이나 이상한 소리를 하면 한국교회를 위하는 척하지만 교회 예배 금지 명령, 행정명령 하나도 못 바꾸는 목회자들이 무슨 이상한 소리 하냐 이거죠. 저희는 용납할 수도 없고 그건 다 비겁한 사람들의 변명에 불과하다. 저는 동성애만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한국교회 전체를 보호하는 차원에서 저들의 차별금지법으로 오히려 우리 목에 칼을 들이대기 때문에 이걸 막아야 되는데 여기서 목에 칼이 들어왔는데 이걸 어떻게 타협을 해요? 약하게 찔러주세요 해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칼을 치워버려야지. 여기에 대한 핵심을 몰라요, 목사님들이. 그리고 아는 척하지 마시고 현장에 싸우지도 않고 투쟁하지도 않으면서 이상한 비겁한 논리로 타협 논리로 가는데 저희는 좌시치 않고 묵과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한국교회를 수호하기 위해서는 목숨을 던질 때가 와요. 지금 이제 그때가 점점 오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 정사와 권세와 하늘에 있는 영들과도 우리 싸워야 됩니다. 우리가 평화적인 방법으로 싸우는 거지 무장폭력 폭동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합법적인 태도 내에서 우리는 시민운동으로서 싸우는 거죠.